긴급 속보입니다. 연일 주식 폭등, 비트코인 폭등, 부동산까지 폭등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서민들에게 희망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것은 스피또의 로또, 매일스피또. 안녕하세요, 매일스피또입니다. 오늘은 월요일입니다. 월요일은 피곤하니까 말을 많이 하면 안, 안 됩니다. 그냥 빨리 스피또 오백 끓도록 하겠습니다. 왜 스피또 오백이냐? 오늘은 저예산 프로젝트 스피또 오백을 하는 날입니다. 바로 끓고 마치도록 할게요. 쉽게 이억 원 놔주고 끝냈으면 좋겠습니다. 이억 원으로도 할 게 많죠. 집은 비록 못 사지만 차도 살 수 있고 백도 살 수 있고 컴퓨터도 살 수 있습니다. 딱 보니까 오늘은 깡일 것 같은데 아니면은 오천 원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자, 오천 원이 될 것이냐, 백만 원이 될 것이냐, 이억 원은 안 되겠네요. 이억 원! 그럴 줄 알았습니다. 깡일 줄 알았습니다. 스피또 오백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뵙겠습니다. 안녕.